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생일이자 미 육군 창설 250주년을 맞아 워싱턴 DC에서 군사 퍼레이드를 열었습니다. 탱크와 군악대, 수천 명의 병력이 동원된 이례적인 행사였죠. 하지만 같은 시각 미국 전역에서는 반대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NO Kings, NoKings 시위는 대통령 권한 남용에 대한 항의였고 수백만 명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뉴욕, 필라델피아, 로스앤젤레스를 비롯해 전국 주요 도시에서 시위가 이어졌고 특히 LA에서는 충돌과 최루탄도 발생했습니다. 이민자 추방과 주방위군 투입에 시민들의 분노는 거셌지만 그 와중에도 많은 이들이 평화적으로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트럼프는 강력 대응을 경고했지만 시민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행동한다고. 여론조사에서는 트럼프의 이민 정책에 절반 이상이 찬성했지만 공권력 남용에 대한 우려도 적지 않았습니다. 군 퍼레이드와 시위 진압이 동시에 벌어지며 정치적 메시지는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미국 사회는 권력과 자유 사이에 균형을 다시 묻고 있습니다.